역사를 가장 역사답게 황현필입니다. 고려도 군대가 있었고 조선왕조도 군대가 있었습니다. 1897년 고종황제께서 대한제국을 수립하고 대한제국도 시위대, 진위대라는 군대가 있었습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1905년 을사늑약으로 우리는 외교권을 강제로 일본에게 빼앗기게 됩니다. 그로부터 2년 후인 1907년 한일 신협약 정리 7조약이라고도 이야기합니다. 그때 우리 대한제국의 군대가 일제에 의해 강제로 해산당하게 됩니다. 당연히 저항을 했습니다. 시위대 대대장 박승화는 자결을 하였고, 당시 해산 명령을 거부했던 시위대는 일제 군인들과 치열하게 한양에서 전쟁을 했기에 그게 남대문 전투라는 기록으로 남겨져 있습니다. 이렇게 1907년 군대가 해산당하게 되고 대한제국의 군대가 없다 보니 3년 만에 우리는 국권을 피탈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1919년 3.1운동으로 우리 군대들은 다시 여기저기서 활약을 하게 됩니다. 우리 헌법 전문에 입각하면 3.1운동으로 만들어진 임시정부의 법통을 계승한다라고 합니다. 근데 우리 독립군들 역시 3.1운동으로 무장투쟁에 활기를 띠게 됩니다. 3.1운동이 일어난 1년 후인 1920년 봉오동에서 홍범도의 대한독립군이 승리하였고, 같은 해인 1920년 10월 청산리에서 홍범도의 대한독립군과 김좌진의 북로군정서군, 안무장군의 국민회군 등이 승리를 거둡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제는 이에 대한 보복으로 간도에 있는 한인들을 학살하는 간도참변을 일으켰고, 서일과 홍범도와 김좌진 등이 밀산부 한흥동까지 가서 대한독립군단을 조직합니다. 자유시 참변이라는 시련이 있었지만 다시 만주에 돌아온 우리 독립군은 참의부, 정의부, 신민부라는 군사조직을 갖추었고, 그 삼부통합운동을 통해서 만주사변 직후에는 지청천의 한국 독립군이 쌍성보, 사도하자, 대전자령 등에서 승리를 거두었고, 양세봉의 조선혁명군이 영릉과 흥경성에서 승리를 거둡니다. 이제 일제가 중국 본토를 침략하려고 하자 1938년 조선민족혁명당 산하의 조선의용대가 김원봉에 의해 창설이 되었고, 그리고 그렇게나 고대하던 충칭 임시정부에서 1940년 임시정부 산하부대로 한국광복군이 창설하게 됩니다. 그리고 2년 후인 1942년 김원봉의 조선의용대는 한국광복군에 합류하게 됩니다. 이게 우리 독립군의 주요 역사입니다. 헌법전문에 임시정부의 법통을 계승한다라고 하면 당연히 대한민국 군대는 임시정부의 산하부대인 한국광복군과 그 수많은 독립군의 뿌리를 두고 있음을 밝혀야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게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육사교정에서 홍범도 장군의 흉상이 철거되는 반시대적이고 반역사적인 아픔을 겪어야만 했습니다. 지금까지 수없이 많은 장성 출신의 국회의원들이 계셨습니다만 이런 멋있는 입법 발의를 해주시지 않았습니다. 우리 부승찬 의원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이 국군조직법이 개정이 되었을 때 우리 청년들이 군대에 가서 내가 군복을 입고 있을 때 그 뿌리가 독립군이고 한국 광복군이다라는 자긍심과 함께 군복무를 한다라면 우리 청년들이 이 땅에서 올바른 역사관을 가지고 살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과 함께 이 국군조직법 개정안이 꼭 통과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